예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직 안 끝났다고 하네요. 예. 씨발 끄고 싶었는데. <laughs> 아, 뭐 해야 되는데요? 그럼 이제 뭐 해야 돼? 아,
이렇게 빨리 오다니. 난 그냥 예의상 한 말인데 무슨 일 있어?
이름이 폼폼이구나. 저건 축음기?
이런 물건도 알아? 히메코는 온갖 기괴한 잡동사니를 주워와 수리하는 걸 좋아해.
딱 봐도 그 야, 저 누구야?
저건 아마 손을 좀 본 걸 거야.
PV에서 나왔던 그 친구 누구지? 맥크리 같은 친구가 좋아할 것 같은 축음기네.
다낭의 방? 아, 자료실 말하는 거구나. 걔는 그냥 거기서 잘 안 나와.
<laughs> 아니, 폼폼이 그냥 다낭이 싫어하네.
나도 신경 쓰기 귀찮고. 마치 세븐스의 방은 자료실 옆이니까 가는 길에 구경해봐. 어? 걔 방은 알아서 뭐 하려고? 아, 히메코한테 들었어. 마치 세븐스를 구했다지? 용기가 대단해.
맞아, 님들 저 갤럭시워치 7 샀거든요.
좀 무모하긴 해도 개척자다운 모습이야.
알 큰 거 44mm.
마치 세븐스의 방은 뒤쪽 칸에 있어.
역시 워치 같은 거는 알이 큰 걸 사야 돼.
다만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방에 자주 없을 뿐이지.
40mm 좀만한 거 사면 안 보여. 44mm 이런 거 사야 돼.
워프를 하려면 아직 준비가 필요해. 나는 자리를 비울 수가 없으니까 혼자 좀 둘러봐. 안심해. 이 열차에서 너의 행동 하나하나는 폼폼이 모두 지켜보고 있으니까.
폼폼이가 약간 짱이야 그러면?
히메코는 축음기 듣는 걸 좋아해. 과거의 선율을 들을 수 있다나? 웰트는 이런 거무칙칙한 원반을 수집하는 걸 좋아하나 봐. 골동품 같은데 이런 걸 몇 장 가져오면 웰트가 좋아할 거야.
LP. LP 갖고 오면 좋아하나 보지? 오, 노래 듣는 것도 있네? 뭐 짧은 거 하나 들어볼까요? 뭐 짧은 거 하나 들어볼까? 아, 이렇게 내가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는 거구나. 이걸로 하자. 여정을 떠나요가 고트라고? 그래? 아, 이 노래. 만능 합성기 이건 뭐야? 아, 이거는 개방권이 따로 있네. 아, 오늘 다시 보기 3개입니다. 네, 어쩌다 보니까 끊긴 거 하나.
전자기계 소리가 들린 것 같아.
네. 그리고 이제 원신 다시 보기 하나.
누구야?
같이.
너구나. 안 잠겼으니까 들어와.
안 잠겼으니까 들어오래. 이거 진짜 미연시 아니노 이거.
무슨 일이야?
편하게 봐. 여긴 열차 사람들에게 개방된 곳이니까.
와, 근데 확실히 원신과 기술력이 달라진 게 느껴진다.
비록 아키비리의 여정을 대부분 연구할 수 없지만 열차의 현재 승객으로서 우리의 견문을 기록하는 건 의미 있는 일이지.
아, 진짜 그래픽이 너무한데? 가면 할수록 현타가 오냐?
그래서 난 수집한 자료를 자료실의 아카이브에 입력하고 열차가 지나온 곳의 문화와 생태계, 지질의 특징 등을 일일이 기록해 과거의 데이터와 대조하고 검증하고 있어. 저기 단말장치 보여? 저걸로 아카이브를 열람하면 정보를 볼 수 있어. 한번 해볼래?
아, 노래가 고트긴 하네. 노래 좋네. 노래 고트노. 아카이브 사용하기. 오! 오. 음성도 있네?
선택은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멀리 있지 않아. 아직 멈출 때가 아니야. 여정은 끝나지 않을 거야. 이게 바로 내 의지야.
아, 약간 그런 거지. 약간 캐릭터 소개를 좀 더 고퀄리티하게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개념인 거지. 헤르타가 버전이 여러 개 있나? 아, 헤르타가 있고 더 헤르타가 있는 거구나. 아, 이해합니다. 이제가 이해가 됩니다. 예. 깜짝이야. 방금 뭐야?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방금 당근 거래 제한이 와가지고 그러고. 이거 약간 책 같은 건가 이거는 그러면? 파벌 이런 거 나온 거 보면은 이건 약간 책 같은 느낌인 건가? 이것도 다 떡밥이야 그러면? 떡밥 볼 게 너무 많은데? 원신도 떡밥 때문에 고통받았었거든. 일단 이거는 나중에 챙겨보는 걸로 합시다. 원신 같은 경우는 좀 간편해서 보기 좋았는데 이거는 좀 볼 게 많네 생각보다. 노크를 했지만 안에서는 반응이 없다.
문이 잠겨있지 않아. 들어가 볼까?
문이 안 잠겨 있다고 들어가 볼까는 좀 살짝 보자.
살짝 보는 건 문제 없겠지?
살짝 보는 건 문제 없겠죠? 에.
뭐야, 누구 방이야 이거? 폼폼방인가? 뭐야, 존나 유아유아틱한데? 아, 마치 뭐야, 다낭이 뭐야, 다낭 덕후인가 본데? 히메코랑? 방 나가기. 방 나가기 바로 뜨는 게 개웃기네.
승객 여러분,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안내 말씀 다음 얘기해주세요.
늦었잖아. 그래도 다 모이기는 했네. 다낭은 안 올 테니 신경 쓰지 마. 참, 이거 받아.
이건
열차 차장이 승객에게 주는 소소한 선물이야. 앞으로 성장할 너에게 투자한다고 생각해줘.
님들 저 투자받음 봤음? 지리는데요? 아, 이거는 약간 그건가? 그 모험 레벨 달성하면 주는 거 같은 그런 건가? 약간 모험 레벨 달성하면 받는 약간 그런 건가 보네. 오, 맛있는데요? 우마이. 우마. 우마스기르. 우마스기르소.
자자, 어서 자리에 앉아. 마치 세븐스처럼 열차를 헤집고 다니면 안 된다고. 워프 전 마지막 준비 작업이 곧 시작될 거야.
계속되는 여정. 아, 친구 기능이 드디어 해방됐습니다. 한번 친구를 받아볼까요? 와, 뭐가 되게 많은데? 아, 오케이. 다 받아드리겠습니다. 왜 이렇게 외롭게 여자 개척자만 이렇게 딱하니 있는 거야? 당신 왜 이렇게 외로워 보여? 당신 왜 <laughs> 이것만 설정돼 있어? 아무튼 다 추가 받았습니다. 예. 추가 받았고 이제야 튜토리얼 끝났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붕스 듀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